최근 글로벌 미식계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뭔지 아세요? 스테이크, 아니면 화려한 디저트. 놀랍게도 고기도 없고 파도 없고 심지어 마늘도 없는 한국의 이 음식입니다. 바로 한국의 사찰음식입니다. 사실 우리에겐 좀 익숙하잖아요. 절에서 먹는 밥, 건강하고 슴슴한 맛. 그런데 지금 해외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냥 맛있다 수준이 아니라 세계적인 셰프들이 한국 산소까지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배우고 가거든요. 도대체 왜일까요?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진 서양 사람들이 왜 풀밖에 없는 이 밥상에 열광하는 걸까요? 처음엔 다들 의심합니다. 이게 맛이 나겠어? 하고요.
And it tastes like nothing, almost.
Very bland.
Yeah, it is pretty bland. This is probably one of the most bland things.
It's like unflavored oatmeal.
<laughs> It really is.
It's like, you're American, where's the sugar?
Yeah. And
그런데 딱 한 입 더 먹는 순간 표정이 바뀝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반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외국인들이 한국 사찰 음식을 처음 접했을 때 느끼는 가장 큰 장벽, 바로 재료입니다. 그들이 사랑하는 고기가 없는 건 기본이고 맛을 내는 핵심인 오신채, 즉 마늘, 파, 부추 같은 향신채소를 쓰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직접 요리에 도전하는 외국인들은 멘붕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기 헝가리에 사는 유튜버를 보세요. 레시피를 보고 따라하려는데 재료가 너무 낯설어서 당황합니다.
At first. Unfortunately, most of it don't use my favorite ingredients, which is garlic and onions. But that shouldn't stop us from making Korean vegan temple food.
심지어 요리 과정도 쉽지 않습니다. 온라인 cooking class를 듣는 이 외국인 분은 재료 unboxing부터 난관입니다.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거든요.
Oh my god, carrot. What is this? Oh shit, I don't know how to cook, so this is gonna be a mess. What the heck?
하지만 진짜 반전은 음식이 완성되고 입에 들어가는 순간 시작됩니다. 아까 밍밍하다고 불평했던 미슐랭 식당 리뷰어 기억하시죠? 코스 요리가 계속되자 반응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시죠.
It was juicy. I bit into it and juice just came out.
분명 고기도 없고 마늘도 없는데 맛이 꽉 차 있다는 겁니다. 독일에서 온 방문객은 이걸 의식적인 맛이라고 표현하더군요. 단순히 혀로 느끼는 맛 그 이상이라는 거죠.
What I think about is that everything is made with a lot of consciousness. I think the idea of food and also of the connection to the rest of the world, that everything is connected.
실제로 서울의 사찰음식 전문점은 예약이 꽉 차 있고 그중 상당수가 외국인입니다. 그들은 이 맛을 일본 음식과 비슷하지만 다르다고 명확히 구분합니다. 더 깊고 김치 같은 발효의 맛이 살아있다는 거죠.
Food. It tastes more some taste of kimchi, this a little bit spicy food, but it's Was really delicious.
자극적인 소스로 범벅된 가공식품에 지친 세계인들에게 한국의 사찰 음식은 그야말로 해독제 같은 충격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열풍, 단순히 맛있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외국인들이 진짜 감동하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템플 스테이를 통해 경험하는 식사 예절과 철학입니다. 보통 여행 가면 맛집 줄 서서 빨리 먹고 나오기 바쁘잖아요. 그런데 여기선 다릅니다. 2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어도 되고 밥을 먹는 것 자체가 수행이 됩니다. 한국에 사는 외국인 크리에이터들도 이 점에 가장 놀라워합니다.
And then <laughs> this is the first time where they're like, do nothing for 2 hours.
종교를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기독교인도 무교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자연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건강한 음식을 먹으며 쉬는 것. 이 쿨한 문화에 외국인들이 반해버린 겁니다.
Temple, but are you getting any vibes like they're forcing anything on our religion, like they're trying to convert us?
I don't really think that's their style, to be honest.
I haven't seen any Buddhist
Yeah, right?
No, I don't think.
monk or anything like that.
Yeah.
특히 식사 시간은 그들에게 충격 그 자체입니다. 뷔페처럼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딱 먹을 만큼만. 그리고 직접 설거지까지 하는 발우공양의 정신. 이걸 귀찮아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지속 가능한 삶을 실천한다며 뿌듯해합니다.
Later, but part of the whole Buddhist experience here is being self-sustainable. So you also have to do your dishes.
요리 과정 자체가 명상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도 있습니다. 아까 요리하다 멘붕 왔던 그분 기억나시죠? 결국 완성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죠.
I cooked, but damn, it took so long. I'm hungry. Okay, guys, I'm about to eat like a pig, so. Au revoir. Itaba.
재밌는 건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는데도 맛있다는 반응이 압도적이라는 겁니다. 고기 육즙이 아니라 채소 본연의 힘. 그걸 깨달은 순간 외국인들의 반응은 존경으로 바뀝니다. 이런 철학 때문에 세계 최고의 요리학교 르 꼬르동 블루 셰프도 한국 사찰음식 앞에서는 겸손해집니다. 단순히 레시피를 배우는 게 아니라 자연과의 조화를 배우러 온다고 말하죠.
I think the depth of knowledge in terms of the ingredients, the nature, the cycle of the nature, and the whole philosophy, I think that is what really stands out for me, and that's what
음식은 약이다. 스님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죠. 이 말이 인스턴트에 찌든 현대인들의 가슴을 정확히 뚫어버린 겁니다. 이제 사찰 음식은 한국만의 것이 아닙니다. 넷플릭스 셰프의 테이블에 출연했던 정관 스님, 다들 아시죠? 미슐랭 3스타 셰프들이 그녀를 스승이라고 부릅니다.
Korean temple cuisine, and Michelin 3-star chefs like Chef Kang Min-gu and Chef Eric Ripert call her their teacher. To
정관 스님은 요리를 깨달음으로 가는 명상이라고 정의합니다. 이 한마디가 전 세계 요리사들에게 엄청난 영감을 줬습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나를 채우고 세상을 연결하는 행위라는 것.
Cooking is meditation to Venerable Jeongwan of Baegyangsa Temple.
이런 흐름에 힘입어 한국 불교 문화사업단은 사찰 음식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미 르 꼬르동 블루, CIA 같은 세계적인 요리 학교들과 협약도 맺었고요.
To sign collaborative agreements to introduce temple food at prestigious culinary schools overseas, including the Culinary Institute of America.
실제로 런던, 파리, 뉴욕에서 사찰음식 행사가 열리면 예약이 몇 주 전에 마감되는 건 기본입니다. 외국인들이 줄을 서서 이 슴슴한 나물 반찬을 기다리는 풍경, 상상이 되시나요? 한국을 방문하는 여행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경복궁 보고 쇼핑하는 게 다가 아닙니다. 이제는 산속으로 들어갑니다. 사찰음식 체험 프로그램에 참여한 외국인이 지난 10년 동안 무려 10만 명이라고 합니다.
Said around 100,000 foreign nationals have taken part in temple food cooking programs over the past decade, prompting them to
그들은 여기서 배운 레시피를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야기하겠죠. 한국에 갔더니 고기 없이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식사를 했어. 이게 바로 진정한 문화의 힘 아닐까요? 음식이 어디서 왔는지 생각하고 먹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는 것. 한국의 사찰 음식은 바쁜 현대사회에 가장 필요한 가치를 던지고 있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말. 사찰 음식을 보며 다시 한번 실감합니다. 화려한 소스나 값비싼 고기 없이도 우리의 철학만으로 세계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너무 빠르고 자극적인 것에만 익숙해져 있던 건 아닐까요? 가끔은 저 외국인들처럼 느리게 먹고 깊게 생각하는 시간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은 조금 속이 편안한 한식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국의 건강한 맛을 알리는 사찰 음식이 앞으로도 전 세계인의 식탁을 치유해주길 바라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맛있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